하루를 기쁘게 살려면 화장을 하고, 일주일을 기쁘게 살려면 옷을 사고, 한 달을 기쁘게 살려면 월급을 받고, 또 1년을 기쁘게 살려면 자동차를 사고, 10년을 기쁘게 살려면 집을 사라. 그런 말이 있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는 것이 기쁘게 사는 것인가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겉으로 드러나는 모습들에 우리가 신경을 많이 씁니다. 물론 이제 우리의 얼굴도 헤어스타일도 옷 매무새도 다 중요하죠. 그런데 정작 그 기쁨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속에서 일어나는 것이 얼굴로 나타나는 것이지요. 그러니까 화장을 하면 물론 예쁘겠습니다만은, 그러나 속에 근심이 있고 걱정이 가득 차 있으면 화장벌이 안 받는다고 하죠. <laughs> 네. 속에 진정한 평안이 있고 또 기쁨이 있을 때 얼굴에 웃음이 있고 또 즐거움이 있습니다. 겉으로는 비록 부족할지라도 우리 안에 어떤 것을 가지고 있느냐가 중요합니다. 어떤 분은 옛날 그런 말 있잖아요. 빈 깡통이 요란하다. 겉으로만 요란하지 사실은 속을 들여다보면 빈 깡통이다. 아무것도 없다. 또 반대로 말을 하면 겉으로 보기에는 허름하고 겉으로 보기에는 별로 그렇게 자랑할 만한 것이 없는 것 같은데 사실은 그 사람을 알고 봤더니 대단한 사람이더라. <laughs> 반대적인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예, 외모는 허름하게 다닐지라도 그 언행이 언제나 당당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을 가만히 보면 그 속에 굉장한 것을 담고 있는 사람들이죠. 실력이 있다든지 재력이 있다든지 또 능력이 있다든지 속에 굉장한 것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겉으로 그렇게 화려하게 치장하지 않습니다. 속에 당당함이 있기 때문이죠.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하는 것입니다. 7절에 보니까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네, 우리 이 보배, 우리는 질그릇 같은 존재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흙으로 지으셨죠. 또 인간이라고 하는 존재가 얼마나 연약한 존재인가. 질그릇 같다. 깨지기 쉽다는 것입니다. 외부에서 돌멩이 하나 날아와도 깨트려지는 것이고, 들다가 살짝 내려뜨려도 깨지는 것이고, 깨지기 쉬운 존재가 인간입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이 지나가다가 말 한마디만 해도 상처받고, 째려만 봐도 상처받고, 우리 관계 속에서 우리가 참 마음이 무너지고 깨지기 정말 쉬운 존재가 우리 인간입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별로 드러낼 게 없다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우리 속에 보배를 가졌다. 이 질그릇 속에 보배를 가졌다. 그러면 그 질그릇을 얼마나 소중하게 여기겠습니까? 지금이야 뭐 다 은행에 예금을 하고 또 금고도 있고 다 그렇게는 하지만, 옛날 사람은 은행도 없지요, 금고도 없지요. 그러면 돈을 어디에다가 숨겼대요? 항아리에다가. 땅 파고 항아리 속에다 숨겨놨다 그래요. 자, 비록 겉으로 보기에는 뭐 그런 질그릇이죠, 항아리지요. 그런데 그 속에 뭐 금은 보화 황금이 가득 찼다. 그러면 그 항아리를 얼마나 애지중지하겠습니까? 깨지지 않도록, 도둑 맞지 않도록 얼마나 그 질그릇을 보관을 잘 할 것인가. 우리 속에 보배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다는 거죠. 우리 겉의 모습은 비록 연약하고 부족하고 깨지기 쉬운 그런 질그릇 같은 그런 존재일지라도 우리 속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배로 모시고 산다면 이 사람은 당당하게 살아야 되는 것 아닌가 하는 거죠. 그래서 사도 바울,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사도 바울 외모로 보면은 정말 볼품없는 사람이에요. 키는 작지요, 대머리죠, 매부리 코죠, 허리는 구부러졌죠. 또 시력은 안 좋아서 또 뭐 늘 눈에 이 시력이 안 좋아서 하여튼 글씨도 잘 못 쓸 정도로 시력이 안 좋았죠. 안짱다리죠. 하여튼 바울에 대한 외모에 대해서 연구한 사람들을 얘기를 들어보면 그냥 초라한 사람이에요. 근데 바울이 성경을 써놓고 활동하는 모습을 보면은 그 삶이 초라하던가요? 아닙니다. 대단한 사람이에요. 언제나 당당한 사람이에요. 정치 권력 앞에서도 어떤 동족 앞에서도 어떤 권위 앞에서도 굴하지 아니하고 당당하게 복음을 외치고 말씀을 선포했던 사람이 바울입니다. 외적으로는 그렇게 초라하고 병도 있고 약한 부분이 많은데도 그가 당당할 수 있었던 이유는 그 속에 뭐가 있으니까? 보배. 예수 그리스도의 보배가 있으시니까 항상 그는 당당하게 생활을 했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하는 것이 무엇인가? 예수 그리스도 나의 구주, 내 죄를 용서해 주시고 하나님 자녀 삼아 주시고 천국 백성 삼아 주신 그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다면, 그 예수님의 성령으로 우리 안에 오셔서 영원히 나와 함께 하신다는 이 말씀을 믿는다면 우리가 세상을 살아나가는데 당당해야 되지 않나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습은 그렇죠? 우리의 16절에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나이가 들어가면 약해지고 병도 들고 뭐 또 다 우리의 모습이 다 연약해지잖아요. 나이가 들어가면. 그런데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겉으로는 나이가 들어서 이제 노인이 되어가고 연약해져 가지만은 속은 날로 새로워진다. 무엇 때문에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계시니까. 자, 가끔 이제 은퇴하신 목사님들을 만나요. 은퇴, 아이고 은퇴하시고 어떻게 잘 지내십니까? 유 목사 빨리 은퇴. 너무 좋아. <laughs> 그러세요. 뭐가 그렇게 좋으세요? 새벽기도 안 나가도 되지. 제일 먼저 은퇴하는 목사님들 꼽는 게 뭐냐면은 새벽기도 안 나가니까 너무 좋아. 빨리 은퇴. 그래서 또 하나 말씀을 하신 게 뭐냐면은 성경을 읽는데 달리 보인대요. 목회할 때는 목회해야 되는 것에 모든 신경을 기울여서 성경을 봐도 어떻게 설교를 할까, 성경을 보면서 또 어떻게 성경 공부를 할까, 이 강박관념이 늘 있으셨대요. 그러니까 편하게 성경을 못 보는 거예요. 그 말씀을 듣고 보니까 저도 그런 것 같아요. 성경을 보면 이걸 어떻게 설교에 적용하지? 어떻게 성경 공부로 이게 적용을 할까? 늘 이 생각하고 그냥 저절로 연결이 돼요. 근데 은퇴하신 목사님 <laughs> 말씀 들어보니까 이제 그런 뭐 설교에 대한 강박관념 없지요, 뭐 자유롭죠. 그러니까 성경을 보는 게 그렇게 편하고 좋대요. 나는 성경을 읽으면서 편하고 좋다는 말씀 내가 처음 들어봤어요. 근데 어쨌든 이제 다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성경을 보니까 성경이 새로워지고 그 말씀 속에 또 하나님의 은혜가 또 새롭고 그렇다는 거예요. 겉으로는 이제 은퇴하셔서 연세가 점점 들어가시는데도 영적으로 날로 새롭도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새롭게 깨닫고 있다는 겁니다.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예, 보이는 것은 잠깐 잠깐 다 지나갑니다. 여러분들이 입고 있는 옷 몇 년 입으실까요? 예, 몇 년 지나지 않으면은 물론 낡아져서 버리기도 하지만은 이게 싫증나서 버리는 옷들이 더 많아요. 그죠? 와, 저희 집도 옷 정리할 때 보니까 이게 낡아지고 뭐 떨어지고 그래서 버리지 않더라고요. 그냥 오래돼서 잘 안 입으니까 멀쩡한데도 뭐 버리는 경우들이 많아요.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예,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지만 시간이 얼마나 빠르게 빠르게 지나갑니까? 벌써 1년이 또 지나고 연말이 됐어요. 예, 보이는 것은 잠깐입니다. 이 세상을 사는 것도 어찌 보면은 잠깐이에요. 인생을 90이다, 100세 시대다 얘기를 하지만은 그것도 잠깐이에요. 그 김형석 박사님이 지금 105세인가요? 106세인가요? 그 교수님. 인생이 잠깐이래요. 그래서 인생 100세를 살아보니 그런 책도 있잖아요. 그 말씀 대답한 것을 보니까 교수님 언제 몇 살 때부터가 제일 좋으시던가요? 이렇게 여쭤보니까 65세부터 제일 좋으셨대요. 65세부터 인생의 황금기가 시작됐대요. 이해가 되셔요? 젊은 분들은 이해가 안 되죠? 그래서 왜요? 하고 질문하니까 그 교수님 하시는 말씀이 이제 은퇴를 하셨잖아요. 65세 교수 은퇴. 은퇴하고 나니까 그때부터 나를 위해서 투자할 시간들이 많더래. 그전에는 학생들을 가르쳐야 되고 학교 가야 되고 행정적인 일이 많고, 그런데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이제 오롯이 자기 자신을 위해서 투자할 수 있는 시간을 갖게 되니까 65세부터 외국어 공부를 해도 좋고 독서를 해도 좋고 여행을 해도 좋고 너무 좋더라는 거예요. 65세부터. 예. 그래도 어쨌든 인생은 지나가는 것인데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합니다. 예. 하나님은 영원하신 하나님이세요. 영원하신 하나님. 그 영원하신 하나님이 우리 속에도 영을 넣어놓으셨어요. 영. 그 영도 영원한 거예요. 우리 속에 있는 영. 겉으로 보기에 우리의 외모는 점점 낡아지지만은, 겉으로는 나이가 들어가면서 노인이 되어지지만은 우리의 영은 낡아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들을 때 은혜 받고 또 기도하고 찬양할 때 우리의 영은 더 새로워질 수 있다는 거예요. 물론 우리의 영적인 양식을 안 먹고 영적인 호흡을 안 하는 영적인 운동을 하지 않으면 우리 영도 잠자고 죽어버리겠지만은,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 듣고 아멘하고 찬송하고 아멘하고 기도하고 아멘하고 세 번씩이나 해도 아멘을 안 해도 괜찮기는 하지만 하면 더 좋겠죠. <laughs> 예, 우리의 영이 늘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살면 영은 늘 새로워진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연세가 많이 들어가셔도 영적인 활동을 계속하시면 늘 하나님의 은혜가 새로운 것입니다. 아멘이십니까? 그 보배이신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과 함께 동행을 하고 늘 하나님의 은혜를 받으면 이제 그 7절 이하의 그런 말씀이 있잖아요. 우리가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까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로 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예수 그리스도, 생명이신 예수님을 우리 마음속에 모시고 살면 어떤 것들이 공격해오고 어떤 힘들고 어려운 것들이 있고 질병이 있고 경제적인 문제가 있을지라도 그것들 때문에 망하지 않는다. 왜? 내 속에 더 큰, 더 귀한 보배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기 때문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우리의 고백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향기요, 그리스도의 편지요, 오늘은 예수님이 나의 보배이십니다. 예, 보배이신 예수님을 우리가 모시고 살 때 환경 속에서 오는 그것들 때문에 우리가 낙심할 이유가 없다는 거지요. 자, 그런데 문제는 우리의 이 보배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도둑질해 가려고 하는 도둑놈이 있어요. 집안에 귀중한 물건이 있으면 그것을 도둑질해 가려고 하는 도둑들이 있듯이, 4절, 그 중에 이 세상의 신이 믿지 아니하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하게 하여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함이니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이니라. 이 세상의 신이 사람들의 마음을 혼미하게 만든다. 그래서 복음의 광채를 비치지 못하게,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지 못하게, 그리스도의 향기를 나타내지 못하도록 자꾸 흐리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믿음을 잘 지켜야 되고 예수 그리스도 보배이신 예수님을 잘 지켜야 되는 이유가 사탄 마귀가 우리의 정신을 혼미하게 하는 때가 있어요. 그래서 진짜 하나님이 계신가 안 계신가, 이 말씀이 진짜 믿어도 되는 것인가 못 믿을 것인가 자꾸 의심이 들게 만들어요. 사탄이 에덴 동산 안에까지 숨어 들어왔잖아요. 그래서 아담과 하와를 속이지 않습니까? 이거 따먹어봐라. 따먹으면 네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처럼 될 거야. 속이잖아요.
그러니까 분명히 하나님께서 엄청난 축복을 주셨고 아담과 하와에게 선악과 따먹지 말아라, 따먹으면 죽는다, 하나님이 분명하게 말씀해 주셨어요. 그런데 혼미하게 하는 사탄이 와서 흔들어 놓는 거죠. 따먹어봐, 괜찮아, 먹어봐. 그 혼미해지면 하나님의 말씀을 분간치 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덜컥 선악과를 따먹고 죄를 짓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은 늘 깨어 근신해서 기도해라. 정신 똑바로 차리고 기도해라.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무엇보다도 열심으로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우리가 항상 정신을 똑바로 잘 차리고 생활을 하셔야 됩니다. 왜? 사탄이 늘 우리를 혼미하게 만드는 일들을 가끔 가끔 던져요. 그래서 정신 못 차리게 하는 일들이 있습니다. 이 혼미하게 하는, 미혹하는 이 사탄 마귀에 걸려들면 갑자기 신앙을 잃어버려요. 그래서 꼭 교회 가야 되나? 하나님이 다 아신다고 하는데 꼭 기도해야 되나? <laughs> 이런 혼미하게 되는 혼합적인 생각을 갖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보실 때 우리는 연약한 존재이지만은 그러나 우리 속에 성령을 보내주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보배처럼 모시고 살 수 있도록 해주셨고, 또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겠다 약속해 주셨어요. 늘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 손을 내미세요. 근데 내가 딴짓하고 다른 데 방향을 보고 다니면서 손을 내밀지 않으면, 하나님은 손을 내밀고 계시는데 내 손은 다른 데가 있으면은 하나님과 손잡고 걸어갈 수가 없죠. 여러분, 애기들 아장아장 걸어다니는 애기들 보면은 엄마 아빠 손 뿌리치고 지가 막 가다가 걸려 넘어지는 애들이 있잖아요. 다른 집 애기 얘기기는 합니다만은 <laughs> 아빠 엄마 손을 잡고 가야 지가 안 넘어지지. 지가 잘난 척하고 막 아장아장 걸어가다가 별것도 아닌데 걸려서 넘어지고 울고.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언제나 손을 내미시고 말씀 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셨다고 약속을 하시는 것을 믿으시죠? 그 하나님의 손을 잘 잡으시기를 바랍니다. 성경에 보면은 하나님의 오른손이라고 하는 단어들이 많이 나와요. 하나님의 오른손, 능력의 손, 권위의 손, 우리를 붙잡아 주시는 손을 상징하는 거지요. 믿음으로 우리가 바라보는 거지요. 예, 하나님의 손을 꽉 붙잡으시고 또 영적인 시선을 하나님을 향하여서 고정하시고 하나님과 늘 동행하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에 살다 보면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왜 없습니까? 힘든 일들이 있죠. 때로는 질병도 있고 경제적인 것도 있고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려운 문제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내 안에 보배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면 힘든 일이 있어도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려운 일이 다가와도 하나님 괜찮습니다. 하나님 이길 수 있습니다. 제가 지난주에 조그마한 사업하시는 이제 곳에 갔어요. 요즘 경제가 다 어렵잖아요. 전화 안 하고 그냥 갑자기 쳐들어갔어요. 제 아내하고 가서 심방을 했는데 깜짝 놀란 거죠. 저희 부부가 들어가니까 목사님 어떻게 오셨어요? 그냥 지나가다가 생각나서 왔습니다. 그랬더니 요즘 이제 뭐 다 경제가 어려우니까 힘들고 어렵죠. 그래서 뭐 그런 저런 말씀을 드렸더니, 아, 목사님 괜찮아요. 목사님 뭐 하여튼 기도하고 말씀 붙들고 있으니까 괜찮아요. 오히려 제가 위로받고 왔어요. 야, 우리 집사님 믿음이 참 좋으시구나. 힘들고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저게 믿음으로 잘 극복하고 이겨내시는 게 얼마나 감사한가. 그러면서 찬양대를 서시는데 늘 찬양하는 게 그렇게 좋대요. 교회 와서 예배드리고 찬양대에 서서 찬양하는 그 시간 너무 감사하다고 그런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 안에 보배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니까 그런 고백이 나오는 거죠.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빠르게 빠르게 지나갑니다. 벌써 1년이라고 하는 시간에 또 지나갑니다. 또 이제 연세가 많으신 분들도 또 그런 생각 다 하시잖아요. 벌써 70년 지났고 벌써 80년 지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인생살이의 기회를 주시는 이유가 뭐예요? 상급을 쌓으라는 거죠. 살아있는 날 동안, 건강할 동안에 열심히 충성하고 헌신하고 하늘나라의 상급을 쌓는 기회를 지금 주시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기회 동안에 열심히 하늘나라의 믿음의 상급을 쌓으시기를 바랍니다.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어라 그러셨죠? 그래서 우리가 주님께서 감동 주실 때 아멘하고, 또 하나님께서 내게 어떤 직분을 주셨을 때 아멘하고, 그래서 그 직분을 가지고 열심히 충성하고 헌신하는 것, 그 속에서 하나님이 은혜 주시고 축복해 주시지요. 예, 오늘은 보배라고 하는 이 단어를 잘 붙잡으시고 생활 속에서 기뻐하고 감사하고 당당하게 살아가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은 질그릇처럼 연약해서 깨지기도 쉽고 상하기도 쉽지만, 그러나 이 질그릇 속에 보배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담아두셨다고 하셨습니다. 하나님, 우리 안에 예수님 구원자로 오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이 보배이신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예수님과 더불어 날마다 승리하며 살기를 원합니다. 환경 속에서는 이런저런 문제들이 있을지라도 예수님 손잡고 날마다 당당하게 힘차게 발걸음 내딛고 이 세상을 정복해 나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 성전에 모인 이들, 또 가정에서 함께 기도하는 이들, 주님의 말씀을 붙들고 오늘 하루 또 살아갈 텐데 하나님께서 힘주시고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또 질병 때문에 기도하고 있는 성도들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쓰다듬어 주시고 성령의 기름을 부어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몸을 아프게 만들고 있는 더러운 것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떠나갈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더러운 질병들은 소멸될지어다. 예수님 이름 붙들고 선포하며 날마다 좋아지게 하시고 회복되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또 몸으로 충성할 수 있도록 강건케 하여 주시옵소서. 경제적인 문제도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세계적인 경제, 국내 경제 힘들고 어렵지만, 그러나 이삭이 그 흉년 들고 흉년 들 때에도 농사를 지어 100배를 수확하였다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이들 속에 하나님 이 복을 허락하여 주셔서 물질의 문이 열리게 하여 주옵시고 하는 모든 것들마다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직장 또 사업장 하나님께서 지혜도 주시고 능력도 더해 주셔서 하나님의 은혜를 늘 경험하고, 이것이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기적입니다. 늘 경험하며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게 해주시기 원합니다. 가족들, 자녀들 하나님 늘 영육간에 강건케 해주셔서 이 어려운 때에 믿음 잃지 않고 하나님 안에서 날마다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나라도 지켜주시기를 원합니다. 정치가 안정되고 경제가 회복이 되고 믿음으로 온 국민들이 마음들이 하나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나아가 저 북한 땅도 믿음 안에서 하나가 되어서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는 이 한반도 땅 되기를 기도합니다. 해외 나가 있는 선교사님들 영육간에 건강을 붙잡아 주시고 선교하는 곳곳마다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기를 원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